시청자 여러분, 아, 이 시대에 살아있는 마지막 화전민 어르신 지금 집인데요. 아, 이게 완전히 창고처럼 여기 지금 방인데 창고처럼 이렇게 쓰시는 곳이고, 그나마 유일하게 뭐 이것저것 뭐 많죠. 유일하게 유선전화가 되는데, 예, 가끔 또 잘 유선전화도 잘 소리가 잘 안 좋을 때가 있더라고요. 예, 여기는 이제 굴피집 어르신 안방입니다. 예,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해서 이렇게 맛있게 국을 끓여드렸고, 오늘 아침에 식사를 하셨나? 아침에 아무것도 식사를 오늘 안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마침 때맞게 와가지고 여기 김도 사드리고 여기 안주, 예, 홈런볼, 뭐 기타, 이런 것들 저희가 준비하고 왔습니다. 어르신의 유일한 여기 소통하는 여기 세상과의 소통 라디오입니다.